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이라고 해서 아유 하루아침에 간판이 아주 멋지게 올라갔습니다. 자, 잘 구워낸 한상 차림에 석쇠구이 한 판 해가지고 담양식 풍년갈비라고 이렇게 피오피물도 멋지게 하고 간판이 멋들어지게 올라갔네요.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 풍년옥. 여기 자, 여기 착하게 해서 문을 열어보세요. 활짝 열어보세요. 오, 숯이 그냥 빨갛게 피어 올랐네요. 자, 담양식 숯불 직화훈연 초벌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비장탄이라고 하죠. 라지 사이즈. 이게 비장탄입니다. 비장탄. 라지 그 참숯을, 오우, 주먹대기만 하네요. 어때요, 회장님?
아우, 이게,
그냥 막 완전히 황토 가마죠.
아, 가마 속에다가,
황토 가마 마냥 막 보글보글보글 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참수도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위에를 찌깍찌깍 해줘야 돼요. 이?
예.
그, 거기 안에 고구마만 빼, 빼먹으면 안 돼요. 고구마를 빼먹고 반드시 찌깍찌깍을 해주고 저기 안에도 어, 한번.